자, 결정했습니다. 기초 작업하는 걸로. 음. 해질녘에 실리콘 집에 빨리 갈 생각만 한 주님 죄송합니다. 내가 판단하는 거지만 어쨌든 이걸 실리콘을 했어야 되는 거였어요. 언제 십오 년 이십 년 전에. 이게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. 어, 그 전에 와서 고-, 등 고치, 고친 사람이 이거 흔들리는 거 이거 열어본 그 흔적이 있습니다. 어, 근데 뭐 얘기 안 하고 그냥 요것만 딱 하고 간 거지 뭐. 그냥 장비를 쓴 거 쓸 수도 쓴 건일 수도 있고요. 음, 십자가도 다 갈고요. 기초 용접하기로 했습니다. 여기 열고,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못 빠지면서 좀 쫄대 하나 떨어지려고 하죠. 다행히 판이 날아가서 어디로 없어진 건 없네. 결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십자가 전문업자 이제 저 하나 남았습니다. 제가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이 탑 뾰족탑, 어, 뾰족탑 몇 개 안 남았죠? 음, 이거 유지 잘 하시면 이 지역에 적이 될 수 있어요. 저 명물이 되죠. 두고 보라니까?